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하반기에 특히 4분기에 과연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것저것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일곱 번째니까 많이도 왔네요. 그 일곱 번째 촬영하는 동안에, 이 동영상 컨텐츠 만드는 동안에 저는 줄기차게 계속 오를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측이니까 틀릴 수도 있는 거죠. 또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4분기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일산 이 백마마을만큼은 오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오를 예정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오를 것이냐. 앞으로 계속 내년에 21년도도 오를 거고 22년도도 오를 거고 창릉 3기 신도시가 입주되기 전까지는 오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좀 심란한 이야기도 하고 또 심각한 이야기도 하는 거죠. 그죠? 계속 제 예측대로 만약에 맞아떨어진다면, 제가 2017년도부터 계속 오른다고 했는데 계속 올랐잖아요. 물론 중간에 23번이나 대책을 발표할 때마다 떨어졌다 올라갔어요. 그죠? 그때마다 떨어졌다 올라가고, 그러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떨어졌다 올라간 거면 떨어진 겁니까? 올라간 겁니까? 올라간 거죠. 그죠? 엄청 많이 올라간 거예요. 뭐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만 보더라도 17년도에 7억 얼마였고 18년도에 8억 얼마였고 19년도에 9억 얼마였고 20년 지금 올해 10억 가까이 되잖아요. 그죠? 계속 끊임없이 1억씩 올랐단 말이에요. 아파트 중위 가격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일산 그 폭락론자, 그 서울의 유명한 그분들은 폭락론자들이에요. 좀 이 세상을 좀 부정적으로 많이 보는 사람들이죠. 17년부터 계속 떨어진다고 했어요. 근데 떨어질 때도 있지만 계속 줄기차게 올랐으니까 그 사람 말이 맞는 건 그 몇 개월이죠. 그죠? 떨어지는 시기고 1, 2개월, 길면 6개월까지 떨어졌는데 그게 맞은 건가? 폭락론자들이 특히 일산 창릉 3기 신도시 때문에 무진장 떨어질 거라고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하는데 지금 떨어졌습니까? 37평 4단지 기준으로 올 초만 해도 5억, 5억 1천이었잖아요. 지금 그저께 신고된 가격이 6억 5천입니다. 6억 5천. 4층인데 6억 5천에 실제 거래가 된 찍힌 거를 제가 봤습니다. 무려 1억 4천, 1억 5천이 오른 거죠. 그죠? 이 8개월 동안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그 사람 말을 믿고 안 산 사람들, 무주택자인데 안 샀어요. 그 사람이 계속 떨어진다고 하니까 왕창 떨어졌을 때 사야지라고 생각하고 안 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만 해도 1억 5천이 올랐으니까 그건 누구 탓입니까? 그 폭락론자 그 사람 탓입니까? 난 본인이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폭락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안 산 게 문제가 된 거죠. 그죠? 그 사람이 설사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도 그거를 믿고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나의 자산가치가 늘어날 수 있는 1억 5천 자산가치가 늘어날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날린 거죠. 그죠? 그냥 레버리지, 그냥 은행에서 그냥 담보대출 받아서 사는 거 50% 나오니까 내가 지금 3억 전세로 살고 있으면 6억짜리 가서 좋은 거 담보대출 받아서 사는 거예요. 지금 초저금리니까 당연히 오를 가능성이 높죠. 그죠? 그리고 풀린 유동자금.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창궐하고 있는 건 맞아요. 전 세계 경기가 엉망인 건 맞고. 그런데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는 근본적인 요인이 코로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유동성과 초저금리, 수요와 공급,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30대가 막 패닉 바잉할 정도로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가장 많이 아파트에 투자한 사람이 전 투자라고 봅니다. 30대라고 합니다. 뭐 분양권 기다렸다가는 자기한테 순서가 올 것 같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무리한 투자를 해서 이제 산 거겠죠. 저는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30세 이하라도 소득이 있으면 뭐 70만 원 이상 소득 증빙이 가능하면 이제 세대를 분리해서 아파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혹시 자녀분 중에 직장이 있는 자녀분 중에 30세 이하라도 집을 사라고 한번 적극 권해보십시오. 아파트 담보대출 왕창 받아서 그리고 뭐 5천만 원씩 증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천만 원 주는 거예요. 능력 있으면 엄마 아빠가. 그래서 그 아이가 사회생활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그러니까 자기한테 아파트 한 채가 있으면 아무래도 마음 든든하겠죠. 그죠? 4억 6천5백인데 전세가 4억 2천이니까 4,500 있으면 투자하면 그러니까 5천 증여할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5천을 주면 충분히 4억 6천5백짜리 32평 괜찮은 아파트를 살 수 있겠죠. 어쨌든 자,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과연 4분기 때 이 일산 백마마을이 오를 거냐 내려갈 거냐 이제 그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통화량이 M1, M2 뭐 수천 조가 풀렸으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창릉 3기 신도시 내년에 7월부터 이제 선분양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창릉 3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전국에 경기도에 이제 퍼져 있는 3기 신도시 선분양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분위기가 확 쏠려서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100대 1, 지금 거기 DMC 같은 경우는 300대 1도 넘었어요. 그러면 분양을 기다렸다가 300대 1이면 300명이 쫙 달리기 시작합니다. 누구만 합격이죠? 1등만 합격이죠. 그죠? 100대 1에서 100명이 스타트를 했는데 한 명만 로또 분양을 받는 거예요. 나머지 99명은, 나머지 299명 어쩌라는 거예요. 또다시 이제 기다리나요? 그러니까 가점제에 적용되는 데는 가점이 사실 안 되잖아요. 그죠? 30대 같은 경우 40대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평균 10년 이상의 무주택 기간이 있어야 되고, 자녀 부양가족 3명 이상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10년 이상 청약저축을 넣어야 되고, 그래야만 겨우 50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격권이 60점대니까 쉽지 않은 거죠. 그것도. 그죠? 10년 이상 무주택자였어도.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저는 투자하는 게, 저는 아파트 사는 게 무주택자라면 전세를 끼고라도 사두고 나중에 여력이 되면 이제 들어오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자, 창릉 3기 신도시 선분양 얘기가 나올 때 또 확 올라가고, 또 토지 보상 얘기 나올 때 확 올라갈 거예요. 지금 창릉 그쪽에 토지 가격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매달 오르고 있어요. 아직 뭐 정부 측하고 협의된 것도 없고. 그러니까 토지 가격이 오른다는 건 뭐예요? 거기 분양가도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럼 당연히 여기에 거기가 언제 분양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요 몇 달 사이에도 1억 5천이 올랐는데 37평이 5년 6년 뒤에는 얼마나 오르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가격 생각하면 빨리 살수록 오늘이 제일 아파트가 싼 날이 맞습니다. 아파트 가격 결정 요인이 코로나가 아니니까, 특히 신규 공급이 있어야 되는데 이 백마마을 근처에는 신규 공급이 없어요. 이제 킨텍스는 이미 다 소진됐고 신규 공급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지금 한 50% 이상은 내놨다가 매물을 다 걷어들였어요. 왜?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막 걷어들이고 있으니까 매물이 없으니까. 전세 지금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전세가 없다는 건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당연히 매매가가 올라간다는 얘기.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전세 지금 다행히 저희는 유튜브 덕분에 32평 하나 있고 27평 전세가 하나 있고 22평 하나 있고 17평 하나 있고 전세가 각 평형대별 하나씩 있네요. 다행히 다 유튜브 덕분입니다. 혹시 전세 구하시거나 하면 연락 주십시오. 백마마을에. 실수요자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실수요자가. 그동안은 이제 막 투기, 다주택자들이 투기였잖아요. 이제 그거는 이제 없어요, 솔직히. 오늘 오셨던 분도 1가구 1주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8% 취득세를 내고 투자를 한번 해볼 생각이다라고 간큰 손님이 오셨었는데, 전 적극 지원했습니다. 어떻게 결정하실지는 이제 두 분께서 잘 상의해보고 결론을 내리겠죠. 인구수는 계속 줍니다. 그러나 가구수는 계속 늘어나는 2035년 정도까지는 아마 가구수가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구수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하여간 제가 태어날 때만 해도 한 집당 6점 몇 명이 태어났었어요. 그러니까 여자 한 분이 결혼한 여자 한 분이 6명, 6명. <laughs> 그래서 베이비 부머에 저도 해당되는데 6명을 낳았었는데 지금은 0.9, 한 명이 안 되는 거, 한 명이. 그러니까 인구수가 줄어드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가구수가 늘어나니까 아파트 가격은 상승할 거라는 거죠. 적어도 35년까지는. 기타 여기 일산 백마마을 같은 경우에는 왜 올해도 오르고 내년도 오를 거냐면 일단 공교육 학군이 너무 좋습니다. 초품아라고 하죠, 그죠? 중품아라고 하죠, 그죠? 지금 이 5단지는 초품아, 백마초등학교가 있고 요 옆에 3단지, 4단지 같은 경우는 중품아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 중학교가 있으니까 백마중학교가. 그 옆에 백성 쪽은 이제 고등학교, 백마고등학교가 있고 이쪽 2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백석고등학교가 아파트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어쨌든 학군 시설이 더 나가서 사교육 학군이 정말 여긴 잘 돼 있습니다. 백마마을이 학원가에 학원가 쫙 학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는 분이라면 당연히 올해도 오르고 내년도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라는 것을 지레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들어오면 고3 때까지 계속 여기에 죽치고 머물러야 되니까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리고 바로 나가면 그 공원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차 없는 공원길이 호수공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가서 뭐 조금 반바퀴 돌고 오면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조정지역이지만 대출이 50% 가까이 가능하니까 대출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아파트에 무주택자라면 빨리, 하루라도 빨리, 오늘이 제일 아파트 가격이 싼 날입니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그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평온한 하루하루 행복하게 가족들과 미래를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 올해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 같다라고 예측을 7번째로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